지도교수 월선 김용필, 어깨 팔통증 풀어주는 기혈테라피.
네, 편안한 상태에서 상대방이 이제 이렇게 앉아있고, 네, 손목을 잡고 발로다가 요추 있는 쪽, 복근 쪽을 쫙 해서 이렇게 한번 살짝 당겨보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제가 이제 가운데다 대고 발로 다 밀으니까 이렇게 밀고 당겨주고 밀고 자 당겨주고, 자, 그 다음에 견갑골 쪽에는 이렇게 벌려서 딱 잡은 다음에 쭉 당겨서 쭉 해주고, 아니면 이 발을 바꿔서 이쪽으로 다 해서 요걸 이렇게 밀면, 발로 다 밀면 견갑골 쪽으로 다 들어가죠. 좀 누우시고 쭉, 네, 쭉 누우시고, 자 이때 이제 어느 정도 감을 잡았으니까
더 많은 건강 비법을 보시려면 신개념의 기혈테라피 건강법 저자 월선 김용필 교보문고 알라딘 인터넷 서점 경희서원에서 구입하세요.
나도 좀 풀어야 되잖아. 자, 하시고, 그다음에 한 번 더 쭉 감을 잡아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쭉 누우시고, 자, 이제 이번에는 팔꿈치 잡고 쭉 끝에, 자, 마무리. 자, 잡고 어떠세요? 뚝 소리 났죠? 소리 났죠? 시원하죠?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. 나도 시원하고, 네, 받는 사람도 시원하고. 자,
체형교정사 자격증 취득, 기혈테라피 교육과정, 건강상담 교육문의 010-4181-5442.